골목, 타임스퀘어, 영도 명예기자단을 활동하시면서 뭐 다른 게 아닌 것 같아요. 영등포구에 대해서 알고 있는 그대로 잘하면은 잘한 것, 또 부족한 건 부족한 것, 또 아이디어 이런 거를 가감없이 또 구민들한테 보여주고 우리 영등포구는 우리 대학생 분들 젊은 패기와 열정을 오롯이 구정에 담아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등포에서 대학 생활을 하기 시작해서 뭔가 평생 살아가면서 제일 큰 성장을 영등포 내에서 한 것 같아서 영등포를 성장이다라는
그 영등포가 영등포 구민을 위해서 여러 정책, 프로젝트를 많이 시행하고 있다고 생각해서 이게 지속적으로 영등포가 영등포 구민을 위해서 발전을 이룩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서 영등포는 이제 비상을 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젊은 세대로 보자면 여의도 한강이나 약간 쇼핑 다니지 그 타임스퀘어나.
여의도 한강공원도 그렇고 뭐 양화 이런 지구들도 보면은 조금 더 시설이 좋아지고 있는 것 같고 가끔 이제 산책도 많이 나가는데 갈 때마다 뭔가 좀 더 새로운 변화가 느껴진다고 생각합니다.
사이버는 친구로
친구처럼 단짝 친구처럼 느껴져.
표창장 강채현님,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2020년 10월 13일 영등포 이 학생은 2010
잘하겠습니다.
영등포 사랑합니다.
영등포 사랑합니다.